안녕하세요. God is good. All the time. All the time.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시고요. 저도 여러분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에 우리가 다룰 주제는요, quick sort입니다. Sort 중에서 가장 유명한 sorting 알고리즘이죠. 오래전에 음, 발명된 거지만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n log n sorting 알고리즘의 아주 대표적인 음, sorting 알고리즘입니다. 천구백육십 년에 홀라는 아, computer scientist가 발명한 거죠. Divide and conquer 알고리즘 중에 대표적인 것으로 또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time complexity는 n log n이죠. 근데 이게 typical한 겁니다. 음, merge sort도 사실 n log n time complexity를 가지고 있는데 그것보다도 일반적으로 빠르다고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알고리즘을 먼저 소개합니다. Choose a pivot element from the array. Element가 열 개인 array가 있으면 이 중에 pivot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어느 pivot을 선택하든지 관계가 없는데요. 예, 코딩하기 좀 편하도록 마지막 거를 선택하거나 혹은 맨 앞에 있는 걸 선택을 하기도 합니다. 저는 이번에 여기서는 마지막 element를 pivot으로 선택하는 코드로 작성해 봤습니다. 이 pivot을 선택한 다음에는 pivot보다 더 작은 값은 왼쪽에, pivot보다 큰 값은 오른쪽에 정렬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작은 값들도 있고요. 큰 값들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큰 값들, 빨간 표시로 되어 있는 큰 값들은 이쪽에다가 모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작은 값들은 이쪽 왼쪽에다가 모으려고 하는 겁니다. 가능하겠죠. 그렇게 다 모은 다음에 그러니까 sorting이 아직 되지는 않은 거죠. 왼쪽도 sorting이 된 건 아니고 오른쪽도 sorting이 된 건 아니지만 pivot보다 작은 값들은 왼쪽에 있고 pivot보다 큰 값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pivot을 그 사이에다 끼워 넣는 겁니다. 끼워 넣으면 pivot을 이 사이에다가 끼워 넣으려면 다른 값들이 예, 바뀌어야죠. 여기다가 pivot을 집어넣고요. 그 다음에 구십이는 이쪽으로 장소를 옮깁니다. 그러면 육십오는 sorting이 된 위치에 놓여 있게 됩니다. 나머지 element들은 sorting이 된 건 아니지만 음, pivot보다는 여기가 작은 값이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는 pivot보다 큰 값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러한 프로세스를요, 반복적으로 하면 됩니다. Recursive하게 다시 또 왼쪽부터 다시 여기를 pivot으로 삼고 이거를 sorting을 하고요. 아, sorting을 하는 게 아니라 다시 정렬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걸 보고 파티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파티션. 다시 나누는 거예요. 음, 여기도 지금 이 오리지널 array에서 이렇게 지금 파티션을 한 겁니다. 두 개로 파티션을 한 거죠. 그리고 그 두 개 사이에 육십오 pivot이 존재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러한 어, 지금까지 한 작업을 왼쪽에도 다시 하고요. 또 오른쪽에도 다시 합니다. 그러니까 왼쪽 오른쪽에 있는 sublist라고 얘기도 할 수 있죠. subarray나 sublist. 그 sublist에 다시 지금까지 한 파티션을 다시 적용을 합니다. 그러면 되는 겁니다. 예. Conquer by repeating steps above, left side, right side, recursively. 그렇게 하면은 나중에 sorted 된 element가 다 채워지는 거죠. 그렇지만 나중에 이제 이게 이 sublist가 점점 작아지면 나중에는 한 개, 두 개 되면서 이게 다 sorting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인 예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티션이 그래서 가장 중요한 알고리즘이죠. 코딩하기 제일 어려운 부분인데 그거부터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파티션이라는 것은 pivot element를 하나 정하고요. 근데 맨 끝에 있는 것을 하나 정하고 그 다음에 이 pivot을 중심으로 작은 것은 왼쪽에, 큰 것은 오른쪽에 정렬합니다. 그러니까 이 리스트를 다 스캔해야 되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다 스캔을 해야 합니다. Traverse 한다고 제가 여기 표현했는데요. 그 인덱스는 j로 하고요. 그러니까 j는 가장 작은 데서부터 가장 큰 데 마이너스 일. 그러니까 여기까지 하면 되겠죠. 음. 그래서 j는 제로부터 j가 팔이 될 때까지, 그러니까 pivot보다 하나 작은 데까지 traverse를 합니다. 그 다음에 인덱스 하나를 더 정했습니다. i입니다. i. i 인덱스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제로고 나인이라 그러면 pivot은 마지막 걸로 하고요. high가 나인으로 하고 i는 제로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죠. low는 제로가 되고요. 그러니까 제로부터 시작하고 여기는 마이너스 일부터 시작을 합니다. 근데 i는 언제 증가하냐면요. 여기 파티션 코드를 살펴보면 j는 제로부터 구, 팔까지 가겠죠. 여기에서 그 다음에 if a sub j less than pivot, 그 array element가 pivot보다 작을 때 i가 증가합니다. I는 이런 때는 증가하지 않습니다. 여기 pivot보다 큰 값이죠. 그럴 때는 증가하지 않는 게 i입니다. J는 물론 처음부터 끝까지 증가하고요. 예, 여기가 pivot보다 작으니까 i가 증가하고요. i가 증가합니다. 그런데 swap이 일어나지 않죠. i하고 j가 같으니까 swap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swap이 일어나지 않고 여기도 swap이 일어나지 않고 여기서 i가 다르죠. 첫 번째 swap이 일어납니다. 여기서는 swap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왜 그럽니까? 여기에 pivot보다 크니까 swap하지 않습니다. Pivot보다 작고 그 다음에 i와 j가 값이 다를 때 swap이 일어납니다. i와 j를 swap을 하는 거죠. 이런 경우가 이제 차츰차츰 보면 여기에 또 나오죠. 어, 여기는 예, 사는 여기는 어, 이게 크니까 여기서는 swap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swap이 일어나고요. 또 여기는 어, pivot보다 작죠? 근데 아이제이가 다르죠? 그러니까 swap이 일어나겠네요. 여기는 pivot보다 작죠? 근데 아이제이가 다르죠? Swap이 일어나죠. 음, i가 아이제이가 다르죠? 그리고 여기 예, pivot보다 작죠? 그러니까 swap이 일어나고요. 여기는 음, 크니까 칠십오가 육십오보다 크니까 swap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이렇게 해볼 수 있습니다. Find the element to swap. <laughs> 우선 i가 어느 때 증가하는지 살펴보고요. 음, 그 다음에 음, 작고 요게 작고 요 아이제이가 다를 때 swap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추려 보니까 이런 때 swap이 일어납니다. 요게 요 알고리즘입니다. 여기서 일어나는 일이죠. 여기까지요. 예, 그러면 그 swap을 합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 첫 번째 swap일 경우는 음, i, i가 이니까 요 값이겠죠. J, 여기가 A, A의 이가 되고요. 요거는 A의 삼가 되는 거죠. 그 값이 여기서 swap이 됩니다. 예, 다음 swap도 마찬가지죠. Element들이 swap이 되는 거죠. 이렇게 swap이 됐고요. 또 여기 삼, 오, 삼하고 삼하고 오하고 swap이 된 거죠. 그 다음 거 살펴보면요. 예, 삼십구가 일이 오고 팔십일이 일이 옵니다. 그 다음 swap을 또 살펴보면요. 사와 육, 사와 육가 swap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작은 숫자들은 앞쪽으로 가는 경향이 있고 큰 숫자는 점점 뒤로 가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관찰할 수 있습니다. 오십칠이 앞으로 갔고요. 음, 여기 구십이가 여기로 왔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 swap입니다. 아이 세븐, 어, 제이 세븐, 십육이죠. 어, 십육 요거하고 아이 파이브 여기하고 자리를 바꿉니다. Swap이 일어납니다. 십육이 일로 왔죠. 그러니까 작은 숫자들이 이쪽으로 모였고요. 큰 숫자들은 이쪽으로 이렇게 자리를 하나씩 옮겨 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까지 다 마친 거죠. J가 나인이 되면서 이 while loop가 끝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pivot은 다 쓰임을 받았잖아요. 이제 자기 위치를 찾아가야 합니다. 육십오가 들어갈 자리는 여기죠. 음. 여기서 예, 여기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찾아가겠습니까? 요 마지막 i, 요 i는 오예요. 지금 현재 상태가 i가 오라는 것은 여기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i보다 하나 큰 자리에 여기에 들어가면 되겠죠. 그리고 여기 있던 구십이는 예, 맨 끝으로 오면 될 겁니다. 그러면은 육십오는 여기에 다시 위치함으로써 음, 모든 것이 육십오보다 작은 것은 왼쪽에 있고 큰 것은 다 오른쪽으로 정렬이 되는 그러한 모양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육십오는 그래서 sorting이 된 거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는 다 pivot보다 작고 오른쪽은 다 pivot보다 큽니다. 이 작업을 양쪽, 파티션된 양쪽의 예, array에다가 sublist죠. 여기에다가 똑같이 적용하면 됩니다. recursive하게. 예, 그 작업을 또 이제 해야죠. 여기서 제가 이렇게 표시한 이유는 음, 여기 swap하는 것은 i하고 j고요. 여기 swap i 플러스 일 하라는 겁니다. 예. 그래서 i가 오였죠. 그래서 오 값이 플러스 일 해서 육가 된 겁니다. 육하고 high는 원래 구이었죠. 육하고 구. 그러니까 여기 값이 서로 swap하는 것을 이렇게 제가 표시한 겁니다. 음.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할 일들은 어, 여기 sort left, 왼쪽에 있는 것을 다시 sort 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을 다시 sort 합니다. 네, sort 하라는 얘기는 바로 또 파티션 하라는 얘기입니다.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음, 파티션 하고요. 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파티션 하는 음, 그러한 시작을 다시 하게 됩니다. 그래서 sort left, 제가 반복해서 여기 그림을 그려놨고요. sort left 조금 긴 부분을 좀 더 상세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sort left 하려는 얘기는 파티션을 또 다시 시작하려는 얘기입니다. 그럼 똑같이 십육을 pivot으로 삼습니다. 그 여기 인덱스는 물론 제로고요. 여기 십육의 인덱스는 오입니다. 그래서 살펴보니까 j는 쭉 똑같이 어, 증가하겠죠? 그 다음에 i는 어느 때 증가하냐면 이 element의 값이 pivot보다 작을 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i의 값은 마이너스 일인데요. 여기는 크니까 i가 증가하지 않고요. 근데 여기 element를 보니까 전부 다 큰 거예요. 그러니까 i는 계속 마이너스 일 상태로 남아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파티션이 다 끝난 마지막 단계에서는 어떻게 합니까? i 값에다가 플러스 일을 해서 그러면 제로가 되죠. 그거하고 현재 있는 현재 십육하고 자리를 바꿔야죠. 음. 그래서 가장 작은 값 십육 pivot happen to be 가장 작은 값이죠. 그게 맨 앞으로 오는 겁니다. Swap, 이게 파티션의 마지막 단계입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파티션입니다. 그러니까 sort left는 지금 array가 생기지 않은 거죠. sort right만 그러면 다시 또 하면 됩니다. 이 부분만 다시 sorting을 하면 됩니다. 또 sorting을 하려는 얘기는, sort right 하려는 얘기는 다시 파티션을 부르는 거죠. 그래서 삼십일을 pivot으로 해서 또 파티션을 합니다. J는 어김없이 여기가 인덱스가 일이죠. 여기가 사고요. 그러니까 어김없이 j는 일서부터 증가합니다. 근데 i는 음, i는 언제 증가합니까? 요 이십삼, 요 i의 element가 여기 array element가 이 pivot보다 작을 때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여기 일이 된 거죠. 여기는 크니까 증가하지 않습니다. 여기 크니까 증가하지 않고요. 여기 크니까 증가하지 않습니다. 그럼 마지, 파티션의 마지막 단계는 뭡니까? 예, pivot을 제자리에 옮기는 거죠. 제자리가 어디가 되겠습니까? i 플러스 일이 되는 거죠. i 플러스 일이 제자리입니다. 그리고 i 플러스 일에 있는 요 값을 사십삼을 pivot 자리로 옮기고 pivot으로 사용한 pivot은 이쪽으로 앞으로 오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또 이 삼십이가 sorting이 된 겁니다. 그리고 어, 왼쪽에는 또 sort left 해야 되겠죠? sort left. 근데 sort left 하려고 보니까 여기 element가 하나예요. 그러면 이게 sort가 된 거죠. Element 하나 있는 건 저절로 sort가 된 겁니다. 그럼 이제 sort right를 해야 합니다. Element가 세 개니까 sort right 합니다. Sort right 하려는 거는 바로 또 파티션을 부르는 겁니다. 예, 여기 나왔고요. 파티션을 또 부릅니다. 파티션을 부르면은 마지막 게 또 pivot으로 사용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j는 여기 인덱스가 삼, 사가 되겠고요. i는 하나, j보다 하나 작은 걸로 시작하죠. 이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삼십구는 사십삼보다 작으니까 i는 increment 되고요. 오십칠도 어, 오십칠은 크죠. 어, 사십삼보다 크니까 i는 increment 하지 않습니다. 음, 그러면은 이제 예, 여기까지가 파티션 한 거고요. 또 마지막 단계에서 pivot을 제자리에 옮기는 작업을 해야죠. 그게 파티션의 마지막입니다. 요거를 하기 위해서는 i에다가 하나를 더 합니다. i 플러스 일을 하고 hi하고 자리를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사십삼이 이쪽으로 끼어 들어오고 오십칠은 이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사십삼, pivot으로 사용했던 이 값은 sorting이 된 겁니다. 근데 양쪽에 다 element가 하나씩밖에 안 남아 있으니까 이것은 다 sorting이 된 겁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하다 보니까 왼쪽에 다 sorting이 된 겁니다. Sorted, sorted, sorted 요것을 다 합치면 왼, 왼쪽에 있는 sublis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sorting이 된 겁니다. 음. 이제 오른쪽, 아까 처음에 우리가 recursive하게 이거를 부르니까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할 차례입니다. 요거를 마지막에 하는데요. 하게 되는데 여러분들이 요거는 숙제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여기 제가 요거를 파티션이라고 했고 여러분들은 이 왼쪽에 있는 이런 형식으로 어, 여기서 아이제이가 어떻게 변화되는지 음, 그리고요. 그 다음에 구십이가 어떻게 자리를 바꾸는지. 여기선 자리를 바꾸지 않겠네요. 왼쪽에 있는 게 다 구십이보다 작으니까 구십이에 남아 있겠네요. 음, 그러면 다시 sort right는 할 게 없으니까 sort left만 하면 되겠죠. 이 두 개만. 음, 두 개만 하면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렇게 왼쪽과 비슷하게 작성을 해보는 게 여러분들의 엑서사이즈로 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겠죠. 예. 예, 이상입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